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시니어 생활을 위한 앱 시니어 길잡이의 발표를 맡게 된 명지전문대 컴퓨터공학과 조민경입니다. 발표는 이와 같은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구 개요입니다. 한국이 디지털 혁신으로 발전함에 따라 노인들의 스마트폰 보유율 또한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2021년 통계청 디지털 정보 격차 실태조사에 따르면 노령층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은 일반 국민과 비교했을 때 30% 정도의 격차가 벌어져 있었고, 주로 키오스크나 기차 예매 등 일상생활에서도 불편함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노령층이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노령자 전용 애플리케이션의 수는 적고 한정적입니다. 또한 데이터 관리가 되지 않거나 노령층이 사용하기 쉽지 않은 UX를 제공하는 경우 필수 기능들이 다양한 앱으로 분산되어 있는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 팀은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노령층의 실생활에서 필요한 기능만을 탑재하였고 시니어 모드 UX UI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더불어 복잡한 로그인 절차를 불편해하는 노령층을 고려하여 간단한 로그인 절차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연구 내용은 디지털 약자인 노령층을 대상으로 사용이 쉽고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모바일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저희 애플리케이션의 자세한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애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고 이용 약관에 동의 후 간단히 이름과 지역만 입력하신 후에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홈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의 상단에는 사용자의 현재 위치가, 그 하단에는 사용자의 지역의 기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y Page에서는 사용자의 이름과 위치 정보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행복센터 기능입니다. 사용자 위치 기반의 지역 주민센터 자치 프로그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상세 정보 화면에서 전화 걸기 버튼을 통해 해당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주민센터로 전화를 거실 수 있습니다.
일자리 정보 기능입니다. 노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일자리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행복센터와 마찬가지로 상세 정보 하단에 전화 걸기 버튼을 통해 구인 중인 기업으로 전화를 거실 수 있습니다. 투약 체크 기능입니다. 첫 페이지에서는 사용자가 등록한 약을 볼 수 있으며 약 추가 버튼 클릭 시 노령층이 자주 복용하는 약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고 종류 선택 후 알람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TV 프로그램 알람 기능입니다. 카테고리별 TV 편성표를 보실 수 있으며 프로그램 리스트의 우측에 있는 종 모양 아이콘 클릭 시 해당 방송 시작 시간에 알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클릭하실 경우 알람을 해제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이용 방법 메뉴입니다. 각 메뉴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한 부분에 글을 덧붙여 애플리케이션의 사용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저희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로는 노령층의 신체 조건에 맞춘 직관적인 UX를 통해 평소 디지털 기기에 대한 어려움을 겪었던 노령자들이 디지털 기기를 더욱 친숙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디지털 정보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TV 프로그램 알람이나 투약 관리를 통해 생활 편의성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노령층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사회활동 정보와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여 사회 참여를 증진시켜 노령층의 사회적 고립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애플리케이션은 향후 긴급 상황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지는 노령층을 위해 응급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긴급 연락망, 응급 서비스 호출 버튼 등을 추가하여 노령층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발표자 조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